안녕하세요, 완도입니다. 지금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한띠 먹갈치입니다. 지금 현재 삼지 전후로 들어가고요. 보시다시피 물이 너무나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띠 먹갈치는 어, 지금 가장 많이 나간다 했잖아요. 그만큼 많은 선호도가 높은 먹갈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두띠 먹갈치입니다. 한띠 먹갈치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은 이 두띠 먹갈치를 많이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요. 어, 당연히 선도가 너무 좋죠. 이게 엎었을 때 터질 게 거의 없습니다. 그만큼 좋은 걸로 갖고 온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두띠 먹갈치는 중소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조림으로 아니면 살짝 구워 드시거나 할 때 너무 맛있습니다. 그 다음에 중선배 어, 물오징어입니다. 중선배 물오징어고요. 보시다시피 굉장히 맛있습니다. 중선배 오징어만 선호하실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. 그만큼 맛있는 물오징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볶아 드시면 그 진득한 맛이 너무 맛있는 게 이 물오징어 중선배고요. 그 다음에 삼십미 병어는 삼십미 병어입니다. 저장 시기고요. 이제 추석 때는 어마어마하게 가격이 높기 때문에 지금 미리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가장 횟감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사시미 병어입니다. 사시미 병어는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마리, 열 마리, 스무 마리, 마흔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사시미 병어입니다. 그 다음에 이십미 병어입니다. 보이시죠? 굉장히 좋습니다. 딱 봐도 좋은 게 영상으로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만큼 좋은 걸로 갖고 온 상태고요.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 있는 이십미 병어입니다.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요. 당연히 제수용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있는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. 열 마리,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완도 돌문어입니다. 애기 돌문어고요. 당연히 이 킬로그램에 다섯 마리 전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사이즈는 굉장히 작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산란기여서 애기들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완도 돌문어.